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정교분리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한국교회는 이 정교분리 개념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없고 단지 정치와 교회는 따로 가는 것이라고만 생각하는 경향이 짙게 깔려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정교분리를 확고히 해놓은 사람은 신앙심 깊었던 미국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라도 신앙이 없는 대통령이 등장해 교회를 탄압하는 것을 막기 위한 법이 필요하다는 생각하에 자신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그것을 법으로 확고하게 해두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교회를 국가 권력으로부터 보호하는 법이 바로 정교 분리의 원칙이었던 것입니다. 정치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보호하려는 취지의 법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배두성티비의 좋은 구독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배두성티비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